자, 반갑습니다. 룡하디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턱걸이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까 합니다. 제가 생각하기로 이 등 운동의 어, 핵심인 이 턱걸이는 어, 여러분들이 반드시 어, 했으면 하는 어, 생각이 들어서 이 컨텐츠를 어, 제작해 보았습니다. 저 또한 운동을 처음 시작할 때부터 어, 턱걸이라는 운동을 하기에는 버거웠습니다. 어, 하지만 어, 룡하디만의 특별한 방법들을 토대로 어, 한번 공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 밴드를 이용해서 어, 턱걸이 개수를 늘렸습니다. 이 초록색깔 밴드와 이 보라색깔 밴드를 추천합니다. 먼저 이 초록색깔 밴드인데, 이 초록색깔 밴드를 여기 홈에 넣은 다음에 이쪽 고리로 쭉 넣어주도록 합니다. 자, 충분히 이렇게 장력이 있는 게 보이죠? 자, 그러면 바로 제가 이 초록색깔 밴드를 이용해서 턱걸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턱걸이 수행 시에는 이 한쪽 발을 쭉 내리고 그 다음에 이 오른쪽 발을 앞으로 감싸줍니다. 이 감싸주는 이유는 어, 여러분들이 튕겨 올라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 상태에서 광배를 잡아줍니다. 광배를 잡아준 상태에서 up, up, up. 호흡은 위에서 후, 후. 자, 내려올 때도 조심스럽게 한쪽 발을 내리고 그 다음에 이 밴드를 잡은 다음에 천천히 내려와 주도록 합니다. 초록 색깔 밴드로 스무 개씩 오 세트로 시작을 하시기 바랍니다. 어, 저만의 방법이니까 어, 여러분들도 참고하셔서 턱걸이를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이 보라 색깔 밴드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보라색 밴드도 똑같이 이렇게 홈을 만들어줘서 좌우 대칭에 맞게. 자, 분명히 이 초록 색깔 밴드를 졸업하신 분들만 이쪽으로 넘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어, 개수는 동일합니다. 이 보라색도 스무 개씩 오 세트를 먼저 진행을 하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한번 이 보라색깔도 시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보면은 어, 텐션이 어, 초록 색깔보다는 더 많이 늘려지게 됩니다. 여기서 광배 잡아주고 후, 후, 후. 자, 이렇게 나는 이 보라색깔도 식은 죽 먹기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이제 다음 단계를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제가 쓴 기구들은 정리해야겠죠.
네, 다음은 이 덤벨, 어, 덤벨을 이용해서 한번 턱걸이를 늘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 덤벨을 이용해서 점프를 함과 동시에 정상에서 천천히 내려오면서 이 턱걸이를 진행하는 것입니다. 어, 이렇게 턱걸이를 진행을 한다면은 처음에는 굉장히 힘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방법이 여러분들한테 턱걸이를 늘릴 수 있는 방법으로 최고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 단계는 맨몸 풀업입니다. 자, 이렇게 이 풀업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았습니다. 첫 번째 단계 초록 색깔 밴드, 그리고 두 번째 단계 보라 색깔 밴드, 세 번째 단계는 이 덤벨을 이용해서 하는 방법, 그리고 네 번째는 맨몸 풀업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제 운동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Tell me where you came from. This doesn't make sense at all. You've been by my side all along. Feels like we've been here before. Tell me where you came from. This doesn't make sense at all. You've been by my side all along. Feels like we've been here before. We've been here before. Tell me, tell me, tell me we've been here before. Tell me, tell me, we've been here before. Deja vu is taking over. I know you from some other world. Someone wake me up from this dream, 'cause Everything is not as it seems. Deja vu is taking over. I know you from some other world.
어, 저만의 방법이지만 여러분들한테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만의 운동 꿀팁, 그리고 저만의 운동 방법들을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참! 저는 이 풀업을 기본 여섯 세트를 합니다. 열다섯 개씩 육 세트를 하면은 총 구십 개에서 백 개 정도를 매 등 운동 시 하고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저처럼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이 단계 단계마다 올라가면서 여러분들이 이 경험치를 쌓는다면 무조건 이 풀업은 쉽게 되실 것입니다. 이렇게 턱걸이 늘리는 방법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모든 국민이 운동하는 그날까지 룡하디는 달려보겠습니다.
You've been here before.